JTBC는 대법원이 지난 일 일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 판결 이후 처음으로 지난 오월 오일 전국 성인 남녀 천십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정치권과 법조계에선 대법원의 이 후보 사건 파기환송 이후 헌법 팔십사 조 논란이 한창입니다. 헌법 팔십사 조는 현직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규정입니다. 그런데 이미 기소돼 재판 중인 피고인이 당선될 경우엔 재판이 중지되는지 아닌지에 대해선 명확한 법리 해석도 전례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에 민주당은 피고인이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법원의 결정으로 재판 절차를 중지시킬 수 있다는 형사소송법을 발의했고 내일 국회 법사위를 열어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JTBC는 대통령 당선 시 이미 진행 중이던 재판을 계속 받아야 하는지 아니면 중지돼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기존에 진행 중이던 재판은 계속 받아야 한다는 응답은 사십구 퍼센트, 대통령에 당선되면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기존 재판은 중지돼야 한다는 응답이 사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오차범위 내입니다. 잘 모른다는 유보적인 답변은 삼 퍼센트에 불과해 첨예한 의견 대립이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스스로를 보수라고 응답한 사람들 중에선 칠십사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 받아야 한다고 했고, 진보라고 응답한 사람들 중에선 칠십사 퍼센트가 재판이 중지돼야 한다고 답해 이념적인 쏠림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중도층에선 대통령 당선 시 재판 중지 답변이 오십사 퍼센트였고 당선되더라도 재판 계속 응답이 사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 봤을 땐 대선의 승부처라고 할 수 있는 서울 지역에선 대통령 당선 시 재판을 계속 받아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오 퍼센트, 당선 시 재판이 중단돼야 한다는 응답이 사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직접 대법원 판사가 되시어 댓글로 선고하여 주십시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